인공지능 또 AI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알려진 뉴욕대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AI와 디지털 발전의 부작용을 언급했습니다.
디지털 격차가 인간의 존엄을 훼손하거나 또 늘어나는 가짜 뉴스가 민주주의와 자유를 위협하지 않을지.
디지털 오남용에 따른 가짜뉴스 확산은 민주주의와 미래 세대 삶까지 위협한다며 국제 규범을 제안했습니다. 이른바 디지털 권리 장전입니다.
디지털 권리장전을 통해 만들어갈 미래 사회는 디지털 향유권이 인간의 보편적 권리로 보장되어 누구나 그 혜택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사회입니다.
이처럼 국제 문제에 보다 적극적 역할을 하겠다는 의지는 앞서 유엔 총회 연설에서도 나왔습니다. 북러 군사 거래를 언급하며 동맹 또 우방국과 좌시하지 않겠다, 연대해 행동하자고 공개 제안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굳게 연대하여 힘을 모을 때, 그리고 원칙에 입각해 일관되게 행동할 때 어떠한 불법적 도발도 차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러시아는 바로 미국 주도 선전전에 윤 대통령이 가세했다며 깊은 유감이라고 반발했습니다. 다만 러시아 외교 차관 방한을 양국이 조율하는 등 물밑 상황 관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유엔 총회가 열리는 미국 뉴욕에서 지금까지만 30여 건 정상회담을 가지며 부산 엑스포 유치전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